네, 오늘은 저의 최애 노트인 트래블러스 노트 액세서리들을 소개하겠습니다. 제가 다 가지고 있는 건 아니고요. 저한테 있어서 좀 필요하고 좀 유용하다 싶은 것들만 골라서 보여드릴게요. 먼저 펜홀더인데요. 따로 필통을 가지고 다니지 않으신 분들에게는 반드시 필요한 아이템이고요. 특히 이 트래블러스 컴퍼니에서 나오는 펜홀더는 이렇게 굉장히 단단하고 튼튼해서 이제 고정했을 때 흔들리지도 않고, 그리고 직경이 굉장히 두꺼운 펜이 아닌 이상 이제 잘 들어가기 때문에 웬만한 펜들은 잘 쓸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노트가 많은 만큼 이 펜홀더를 좀 많이 가지고 있긴 한데, 근데 이제 좀 조심해야 될 점은 다른 아이템들은 온라인으로 구매하셔도 크게 상관이 없는데 이 홀더만큼은 오프라인으로 구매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거든요. 왜냐면 제가 구입을 해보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이 통일감을 중요시해서 블랙은 상관이 없어요. 근데 그 외에 카멜, 브라운, 블루, 올리브 같은 경우 이제 그 나머지 색상의 노트들이 홀더 가죽 색상과 좀 다른 컬러가 올 수가 있거든요. 이것도 보시다시피 이 카멜도 제가 좀 밝은 축에 속하는 카멜인데 홀더가 더 밝은 색이 와버려가지고 살짝 미묘하게 차이가 있어서 이런 건 조금 아쉬웠고, 네이비 같은 경우도 이거 같은 경우는 약간 다크한 네이비인데 블루인데 이 홀더도 좀 밝은 색의 컬러가 와가지고 조금 아쉬웠던 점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이런 거를 개의치 않으신 분들은 상관이 없지만 이런 거를 좀 중요하신 분들은 직접 보고 고르시는 게 더 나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
근데 블랙 컬러는 크게 상관이 없어서 저는 이거 같은 경우는 트래블러스 노트 제 컴퍼니에서 구입한 게 아니고 그냥 쿠팡에서 파는 걸로 끼웠거든요. 근데 단단함도 나쁘지 않고요. 무엇보다 가격이 굉장히 차이가 났고 블랙 컬러는 그냥 이런 걸로 사서 쓰셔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는 미도리 펜홀더도 쓰거든요. 네, 이것도 나쁘지 않았어요. 이것도 이렇게 되게 단단하고 잘 빠질 것 같았는데 의외로 고정력이 괜찮았습니다. 그래서 이것도 가격도 더 저렴했고요. 괜찮은 것 같아요. 오히려 이제 이거보다 더 두꺼운 만년필 같은 것도 좀 잘 꽂아 놓을 수 있어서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잘 쓰는 액세서리가 이 황동 플레이트거든요. 이거는 이렇게 트노 앞에 표지로 name tag처럼 달아서 쓰기도 하고요. 그리고 이제 이런 식으로 앞에 참처럼 끈을 끼워서 쓰기도 합니다. 원래는 이 황동 플레이트에 양면 접착 테이프가 동봉되어 있어서 붙여 쓰라고 되어 있는데 저는 접착이 잘 안 돼 가지고 어쩌다가 잘 되더라도 이내 막 흔들거려 가지고 불안했거든요. 근데 저는 그런 걸 또 못 봐가지고 그럴 바에는 이제 줄로 연결을 해보자 라고 마음을 먹고 이렇게 구멍을 4개를 뚫어서 이렇게 이제 가죽줄로 연결을 해서 강하게 고정을 했습니다. 뒤에는 조금 보기가 싫지만 저는 뒤는 별로 상관을 안 하기 때문에 매우 흡족하게 이제 쓰고 있습니다.
이 가죽끈 얘기가 나와서 이제 드리는 말인데, 제가 이 공구함인데 이제 가죽끈 같은 경우는 제가 이렇게 온라인 가죽 이제 쇼핑몰, 이 가죽 그런 공방 같은 데서 구입을 해서 쓰고 있거든요. 사실 그 트래블러스 컴퍼니는 이제 키트로 잘 나와 있긴 한데 가격도 가격이지만 그 필요하지 않은 색깔도 많이 들어있잖아요. 저는 이제 딱 필요한 색깔들만, 그리고 이렇게 좀 용량 많게 가성비로 이렇게 구매하실 수도 있다는 거 꼭 알려드리고 싶었거든요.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. 질이나 뭐 그런 거 전부 다. 그래서 이거와 아까 그 송곳 같은 걸 이용해 가지고 구멍을 4개를 뚫어 가지고 이제 이렇게 줄로 연결을 해서 쓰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아까 이제 이렇게 썼던 브라스 연필인데, 이거는 참고로 <laughs> 다이소에서 산 3,000원짜리 되는 패스포트 그런 케이스고요. 브라스 연필도 제가 한 두세 자루 구입을 해서 쓰고 있는데, 저는 이거를 그 강의를 듣거나 회의할 때 빠른 시간에 중요한 걸 필기할 때 주로 쓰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이렇게 돼 있고 뒤로 이렇게 꽂아서 쓰는 건데, 사실 연필 자체가 막 특별한 건 아니에요. 그냥 저희가 갖고 있는 그런 연필 필기감하고 같은데 이 홀더가 마음에 든 거죠. <clears throat> 이게 시간이 지날수록 그런 황동 특유의 느낌도 살아나고 또 의외로 되게 단단하고 이 연필 다 쓰면 굳이 이거 리필 구입하실 필요도 없고요. 그냥 집에 있는 다른 몽땅 연필 같은 것도 얼추 맞아서 거기에 끼워 가지고 이렇게 쓰시면 되거든요. 저는 볼펜을 안 써서 연필로만 구입을 했는데 저는 괜찮았어요. 그리고 그 다음에 쓰는 것들이 이런 브라스 클립인데 이거는 인덱스 클립이고요. 그리고 이거는 <clears throat> 브라스 클립에서 보통 사이트 들어가 보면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. 비행기 모양하고 이런 로고 모양의 클립이 있는데 한정판 제외하면요. 근데 저는 비행기 모양은 없고요. 이 로고로 된 클립만 구매를 했거든요. 제 스타일은 이게 더 <laughs> 맞아가지고 이것만 한 네다섯 개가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그 고정력이 상당히 강해요. 굉장히 세게 고정이 되고 집는 세기도 되게 좋고요. 무엇보다 이거를 선호하는 이유가 이 노트에 꽂았을 때 자국이 안 남아요. 그래가지고 이거를 알게 된 이상 다른 집게는 잘 사용을 안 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것만큼은 가격은 좀 나가지만 트래블러스 컴퍼니에서 구매하는 게 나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 아까 말한 것처럼 인덱스 클립 같은 경우도 저는 처음에는 노트 이제 저도 이제 구분한다고 속지에다가 쓰긴 했는데 이거는 자꾸 뺐다 넣었다 하니까 이게 살짝 벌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속지에 쓸 때는 이게 점점 벌어지니까 좀 헐거워지고, 그래가지고 저는 이 앞에 이 두꺼운 가죽 커버에다가 그냥 멋내는 용으로 그렇게 쓰고 있습니다.
그리고 마지막이 아니죠. 네, 책받침을 보여드려야 되는데, 저는 이제 샤프 유저라서 그 책받침을 꼭 구매를 해야 되거든요. 근데 이제 이렇게 지금 책받침이 다 이제 꽂아져 있어서 어디에 뭐가 들어있는지 지금 일단은 오리지널만 이렇게 빼보면 이거 두 개는 일단 트래블러스 컴퍼니에서 나온 책받침들이고, 이거 말고 또 있는데, 네, 일단은 예시로 이렇게만 보여드리고, 이거는 이제 비슷한 모양의 다른 사이트에서 구매한 건데, 왜냐하면 책받침은 조기 품절이 돼요. 이 초창기에만 살 수가 있거든요. 그 해 초창기, 초기에만 구입을 할 수 있고 빨리 품절이 되기 때문에 시기를 놓치면 못 사는 단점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다른 사이트에서도 이제 구입을 해봤는데 트래블러스 컴퍼니에서 나온 책받침이 훨씬 더 좋아요. 이거는 제가 지금 관리를 잘 못해가지고 약간 구겨져서 보이는데요. 굉장히 단단하고 이제 받쳐서 쓸 때도 굉장히 느낌도 좋고, 근데 이제 이것도 사실 막 그렇게 나쁘진 않는데 좀 얇고 이 필기감이 그렇게 좋진 않았습니다. 그래서 저처럼 또 샤프 많이 쓰시는 분들, 경양지에다가 그런 분들은 트래블러스 컴퍼니에서 나온 받침을 구매를 하셔서 쓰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네, 그리고 제가 쓰는 것들, 스탬프들인데, 전 스탬프들은 그렇게 많이 쓰지는 않는데요. 이거는 별로 쓰진 않고, 트래블러스 컴퍼니에서 산 스탬프는 요거 두 개가 거의 처음이었거든요. 더타임에서 직접 이 잉크가 잘 나오는지 확인을 하고 구매를 한 스탬프들입니다. 저는 잉크가 뭉치는 거를 안 좋아해서 이렇게 스탬프를 좀 살까 말까 구매를 조금 고민을 했었는데, 이제 더타임에서 한번 써보니까 괜찮아가지고 이건 이렇게 돼서, 네. 잉크도 발색도 잘 되고 생각보다 빨리 말라요. 그래가지고 이 다꾸나 이게 좀 플레인들 많이 쓰시는 분들은 유용할 것 같아요. 저는 요즘에는 잘 안 쓰고 있긴 한데 가끔 이제 스케줄 같은 거 쓸 때 이용합니다. 그리고 또 트래블러스 컴퍼니에서 나오는 이 마스킹 테이프를 이제 몇 개를 가지고 있는데, 이거 말고 두세 개가 더 있는데, <laughs> 네, 우선 이것만 보여드리자면은 이거는 펜코 디펜서고요. 이제 여기다가 끼워가지고 쓰는 건데, 여기서 나온 이 마스킹 테이프의 질은 정말 좋아요. 쉽게 끊어지지도 않고, 또 접착력이 되게 좋아서요. 네, 가끔 이렇게 꾸미고 싶을 때 또 이렇게 디자인도 여러 개가 합쳐져 있어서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, 여기서 나오는 마스킹 테이프는 제가 원하는 디자인이 있으면 계속 구매를 할 생각입니다. 네. 이 외에도 모양자도 있고요. 트래블러스 컴퍼니에서 나온 그 자도 있고 이제 또 막 이제 있는데, 어디 갔는지 몰라가지고. 근데 모양자는 생각보다 그렇게 활용을 많이 하진 않더라고요. 네. 그래도 필요하신 분들은 네, 뭐 가지고 있어도 되긴 하는데 그거는 좀 고민해 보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는 액세서리라고 할 순 없지만 이건 교토 트래블러스 팩토리에서 직접 구매를 한 필통인데요. 사실 이거를 보고 너무 이뻐가지고 원래는 국내에서 살려다가 너무 비싸서 <laughs> 마침 일본을 갔을 때 교토를 들릴 일이 있어가지고 거기서 이제 구매를 했는데 어, 그 생각보다 그 단단함도 되게 좋았고요. 그러니까 뭔가 이 자연스러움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것들이 되게 좋아서 괜찮았지만 그 실용적인 면에서는 그렇게 뛰어나다고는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. 그 펜을 이제 막 두꺼운 펜 같은 거는 못 가지고 다니고 얇은 펜 몇 개만 좀 넣을 수 있는 그런 필통인데, 근데 가죽이고 일단은 에이징이 되는 그런 필통이라서 저는 그래도 되게 잘 쓰고 있습니다. 괜찮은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보통 그 실용적인 거를 중요시하는 분들은 조금 고민을 해보셔야 될 것 같은 필통입니다. 네. 오늘은 여기까지만 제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